어우. 저거로 던져주고.
총알이 없.
포탑 끝났다.
저 머신 건 하나 나왔는데 이거 좀 드려요? 붙은 게 많은데?
남는 거면 주세요. 남는 거면.
예, 여기. 이거 어떻게 던지?
이거 회색?
일단 던졌어요.
에, 이거구나 이거. 오케이, 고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속성 붙었어요.
갑자기 우리는 왜 배경이 이렇게 크지?
예, 이거. 속성 붙은 거. 필요 없으면 제가 먹고.
일단 제가 써볼게요. 써보고. 줌 때문에 줌은 잘 안 쓰다 보니까.
네.
뭐랑 바꾸지?
고양이가 엄청 많네.
아, 이건가?
지금 던져드린 게 좀 괜찮은 거 능력치 많이 붙어 있던데.
근데 줌이 장난 아닌데? 나중에 원거리에서 한번 써봐야겠다.
줌 붙어도 보통 때는 노줌으로 안 써요?
저는 거의 무조건 줌 땡겼어요. 그 LT 땡겨서.
아, 그 보통 때는 그냥 노줌으로 쏘시다가 멀리서 애들 쓸 때는 줌 땡겨서 쏘.
근데 에임이 너무 벌어지지 않아요? 줌 땡기면, 줌, 아, 근데 놓으면?
근접해서 쓸 때는 뭐 그냥 대충
이게 캐릭터마다 또 싸우는 방식이 좀 달라서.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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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도프님 죽는데? 다프님 죽는데?
가고 있는데.
살리러 가고 싶은데 너무 세.
포탄 밖에 포탄.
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수류탄 좀 던지세요. 수류탄.
이거 어려워, 총. 어딨어?
저 있는데 그거 있어요. 저 있는데 그 피 잡았고. 아이고, 왜 나만 공격해?
오, 자폭이야.
포탑 쪽, 포탑 쪽, 뒤쪽.
포탑 쪽 왔는데
아, 갔어, 갔어. 예, 잡았어.
오, 죽었다, 죽었다. 오른쪽에 저 누워있어요.
가고 있어요.
살렸다, 살렸어, 살렸어. 아, 이거 루시아님 주신 총 괜찮네.
좋다니까요.
예, 괜찮아.
달리는 것도 많고
속성 붙어가지고, 예.
그래 추가적인 기능도 많았어요. 꽤.
거리만 좀 뛰면 될 것 같아.
예. 딱 보니까 괜찮아 보이길래.
그러니까 데미지 자체가 높진 않은데 속성이 붙어가지고.
저격총 먹은 게 있으니 뱉어야지.
밸브 교체. 올라가서 하는 건가? 아, 저 위에서 하는 거네.
Assault rifle 좀 좋은 거 안 나오려나 이제.
여기 올라가야겠네.
권총은 이제 버려야 되겠다.
된 거야? 어.
하나 어디서? 하나 어디서?
밑에 아니야, 밑에? 누가 이렇게 옆에서 뛰는 소리가 나?
밸브 돌리고 있어요.
작동한대요, 작동. 예.
돌렸어요.
이거 그러면은 자판기 돌아갈걸요, 이제? 된다.
된다, 된다.
288? 내가 316인데?
저격총 하나 있네요.
근접 공격을 하는 적에게 쇼크 속성의 데미지. 너무 근데 쉴드가 작다.
저격총 하나 있네.
예. 지금 거보다 좋은 건가? 아니구나.
어, 총 떴네? 저격이 특별 판매 중이네?
예, 별로 안 좋아요.
왜 이렇게 샷건만 파는 거야? 마땅한 게 없네?
아, 팔아야지. 나중에 좋은 무기랑 강화도 할 수 있다던데. 남겨놔 봐야지.
아, 그래요?
예.
불총 팔고.
왜 내 캐릭터는 근접 공격이 그냥 레벨이 올라가면 근접 공격도 올라가나?
데미지가요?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어, 이게 더 좋네? 아, 이거 근데 그건데? 이거 그거 아닌가? 아, 너무 불편해, 이 총. 팔아야지.
형 권총도 막 줌되는 게 좋던데.
그래요? 넌 줌되면 불편해가지고.
예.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나.
차 끌고 와서? 여기 사다리 있는데? 뒤에 있어, 뒤에 사다리.
뭐 무기 같은 거 있는 것 같았는데.
소포, 예, 먹었어요. 배달하라 그러네, 이거. 이거 지금 메인 퀘스트 맞아? 아닌 것 같지, 왜? 뭐였지, 지금?
일단 보이는 거니까 하긴 했는데.
메인캐 아니에요.
메인 퀘는 아니에요. 메인 퀘로 갈까?
메인 캐이가 화려한 구출.
메인캐가 화려한 구출이요? 근데 이거 난이도가 12렙이라서.
와, 저 보여요? 저 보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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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막, 그 바이킹 타는 기분.
어, 뭐야? 왜? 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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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타봐야겠다.
아, 막, 아우.
오, 오.
아, 화장실 가고 싶어. <laughs>
야, 이거 비대가 너무 센데?
다들 막, 아, 주변에 있으면 별로 안 해요.
어, 이런 게 있구나.
가운데 있어야지.
그냥 적었어요, 적었어. 이거 보고 왔나? 나 장전하니까 총을 막 던지네, 이거.
아, 그거 마지막에 던져갖고 터트리는 거예요.
그래, 그런가 봐요. 이거 화려한 구출 지금 퀘스트 아직 빡세니까 아까 그거 소포 배달부터 하죠.
챌린지 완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거.
예.
어, 왜 깨졌어?
어?
취소됐어 이거.
실패인데? 그 취소해서 그런 것 같아.
이거 안, 이거.
이거 시간제 있어, 시간제.
아, 그래요?
아, 네, 하고서.
그럼 이거 하지 말자. <laughs> 다른 거 합시다. <laughs> 아, 근데 여기 맵에는 이거밖에 없네.
근데 이거 다시 할 수 있어요?
되겠죠?
쓸 수 있을 것 같아.
실패 아닌 것 같은데? 다시 되지 않나? 처음부터 대신 다시 해야 되나?
아, 여기, 여기. 얼마요? 되네. 아, 소포. 먹고 하시죠.
바로 돼요, 바로? 예. 바로 가죠, 바로. 차 뒤에 있나, 우리?
예.
그 루시아님 드시면은 바로 차 몰고 가야겠다.
왜 안 먹어줘? 어? 안 먹어줘.
나만 되나?
됐다.
아, 됐어요? 가요.
네. 차가 필요해.
우측에, 우측에. 그냥 소환해서 가야 되겠어, 차.
예.
코로님 하나 타셨고 이쪽으로.
오케이, 가시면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오,
여기죠, 여기?
뭐지?
여기 맞나? 여기 맞나? 눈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좀 더 가야 되네.
저거 같은데요? 다 소포 배달이에요. 이거 다 해야 돼요.
아, 저기 가서 해야 되는 거구나.
예.
저쪽으로 최대한. 여기서 내릴까요?
하나
물로 갈 수 있나? 어, 갈 수 있네.
예.
여기서 내리죠, 여기서.
어디에 배달하는 거야? 여긴가?
45초 남았는데?
아, 이거구나. 저 하나 넣었어요.
50초 남았어요. 할 때마다 시간 제한 올라가요. 빨리빨리 소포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애들
어, 체력이 너무 없다. 39초.
뭔지 모르.
아, 하나는 어디 있는, 아, 여기 있다.
아, 씨.
하나 있어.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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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두 개, 두 개, 두 개.
40초로 늘었어요.
두 개, 두 개.
하나 위다, 위. 이쪽이다.
오케이, 하나 남았어.
아이고, 날라갔어.
하나, 하나, 하나. 아우.
야, 거기 위에 있어, 위에. 끝났다.
저 죽을 것 같은데요? 얘 죽여야지 살아나는데.
어우, 체력 없어, 체력 없어. 근데 물로 가면 쟤네 못 와요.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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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야?
오, 죽는다, 죽는다.
아, 일로 오고 있어.
저는 살았어. 어디지?
드럼통 열고 살아야겠다.
나 다 했다.
탄 없다, 탄 없다.
아,
잡았어요? 잡았다.
세컨 윈드. 예.
또 있어, 또 있어. 아직 저기 많이 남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어디야 또?
여기 있다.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와, 난리다 난리.
아, 돼지 왔다. 돼지, 돼지. 잡았. 아야. 이 저격총 너무 좋은데?
와.
잡았나? 오케이, 잡았다.
제가 살릴게요. 제가.
저거 아직 많이 남았어요.
왜 부활이 안 돼? 부활 안 돼요. 부활 안 돼. 됐다.
스킬 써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소리가 굉장히 가까운데?
안 해요. 계속 움직여갖고.
애들이?
움직이니까 부활이 안 돼.
저 멀리도 있어, 멀리도. 어우,
역시 저격총 짱. 어딨어요?
저쪽 배 쪽에, 부두 쪽에.
잡았다.
반대쪽에 두 마리 더 남았어요. 건물 2층 쪽.
이거 너무 안 맞다, 이 총은.
어디 얘기하시는
저 어디라고 얘기해야 될까? 우리 뒤쪽! 루시안이 우리 뒤쪽. 이쪽으로.
아.
저기 2층 건물. Nice, nice.
와, 500. 한 방.
저 방패맨.
아, 이거 단점이 몇 발 못 쏘고 장전을 해야 돼. 잡았다.
저 방패맨만 잡으면 돼요. 아, 2층에도 하나 더 있다.
아. 풀이 쩌네.
아, 탄 없다, 탄 없다.
거의 다 잡았어요.
어우.
방패 잡았어요.
피스톨 치명타 7번 더 맞추면은 도전과제 깨지는데.
방금 무슨 템을 먹었는데?
먹었다.
전투, 전투, 전투!
방패다, 방패! 왜 안 먹어줘? 지금 녹템 나온 거 드셨어요? 왜 안 먹어?
지금 써야 돼, 지금. 방패 없을 때. 뒤에 포탑 심었어요. 방패 뒤에 포탑 심었어.
제가,
잡았죠? 끝났지? 오케이. 아, 다 했다. 어우, 빡세네.
방금 무슨 템을 먹었는데?
예, 그 녹색.
사이코 커스텀 스킨.
이게 애매한 건가?
이건 또 뭐야?
아, 3배 줌.
Heavy Assault? 개구리네.
이것도 3배 줌? 아, 이게 불편해.
다 팔아야 되겠다.
저격총만 2개 먹었네? <laughs> 왜 나는 맨날 저격총만 나오지? 이거
예.
91이랑 112
112.
여기다 떨어뜨릴게요.
아무거나 일단 다 넘겨줘 보세요.
예, 던졌어요. 두 개예요.
어? 하나 없어졌는데요? 어디요?
떨어졌나? 이거 텍스처 때문에? 아닌데? 던졌는데? 몇 짜리 드셨어요?
한 자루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데미지 몇 짜리 드셨어요? 91짜리 들어갔나?
예, 91짜리.
다시 볼게요.
아, 112도 먹었어요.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먹었네.
예.
예, 둘 다. 계속 발사하면 명중률이 증가.
저희 사이코 있나요?
이게 뭐 이렇게 못 나가네.
클래스?
대장정.
저희 사이코가 있나요?
정중률.
클래스 중에?
네, 지금
제가
네.
코코넛님이 하시는 거 사이코.
사이코.
네.
그거 뭐 있어요? 아이템?
예, 코코넛님 와보세요.
나 여기 어떻게 올라왔냐?
또 사이코 전용 무기가 나온 거군.
전용 무기도 있어요?
칼 아니에요, 칼?
이게 뭐지?
<laughs> 되게 이거 아이템 던져줄 때 비참하더라고요.
그래요?
바닥에다 집어던지는 게 좀 약간 가서 먹고 주워와라 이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파템이 훨씬 좋구나. 맨 처음 먹었던 거. 아예 데미지로 갈 거 아니면 파템 아끼고 좀 잘 써야지 열심히.
일단 요거 보상을 받으러 갑시다. 어디로 가야 되냐?
예.
아까 그 게시판으로 가야 되네. 멀지 않네요. 차로 갈게요.
여기 뭐
요거 파밍 더 하실 분 하면서 오세요. 차 방향으로 가고 있을게요. 저 뭐지?
할 게 없어 보여요. 다.
그냥 팔 것들밖에 없어요 거의.
예, 이제 팔아야 되는데.
그거 왜 우리 차를 또 그거 가져가십니까? 얼렐레?
태워줘요! 와, 그냥 가고 있어.
<laughs> 나 안 타는데?
다 왔는데 <laughs> 버리고 그냥 가.
다음 거 같죠?
배달
저 한 명 태우고 갔어요.
잘하시네요. <laughs> 저예요.
그러니까 한 명 태우고 갔어요.
굉장히 고급 방식이다.
와, 눈앞에서 갑자기 사라져, 사람들이. <laughs> 레벨업.
총 줍니다 이거. Grenade랑 머신 건 주네. 나는 머신 건 받아야지.
그거 어디서 확인해요?
똑같은 거 줄 거예요.
여기 보상하는 데서.
어디 가봐야 되겠다.
여기는
제가 지금 인벤 누르면은 뜹니다.
이게 스킬 5개를 다 찍어야 다음 걸로 넘어가나요?
어디서 보상이?
네, 5개 다 찍어야 돼요.
아, 요 게시판에서.
같은 줄에 있는 거.
아, 그래서
인벤 넘어가니까 그런구나.
인벤토리 누르면 바로 보상 받을 수 있어요.
예.
들어와 있을 거야 아마.
어디 보자. 제발 좀 좋은 거.
상점의 보라색 라이플.
그래요?
어디요?
상점의 보라색 라이플.
<laughs> 엄청 귀속말로 얘기하시는데?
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거 봐.
상점의 보라색 라이플 엄청 비싸요. 1,500원이야. 와, 씨.
사볼까?
<laughs> 이게 탕진인데 탕진?
저 샀어요.
<laughs>
이건 못 파나?
샀으니까 저한테 주시죠.
<laughs> 나눔하세요.
예?
<laughs> 산 거 나눔해야지.
예, 써야죠.
우리 스팀에서 뭐 배웠습니까?
자, 이제 자,
총이 다 애매해서 못 버리겠다.
네, 주무세요.
기존 게 훨씬 나아. <laughs>
저 주세요. 저 폭발 있는 거 필요합니다.
이상한 설득을 하고 있다.
그 능력은 좋지 않아요? 그 아예 스탯보다 추가 능력?
추가 능력이 그냥 폭발이에요.
아, 이거구나. 총.
그러니까 제가 폭발 특성이어서 캐릭터가.
잠시만요. 골라서 드릴게요.
폭발 특성은 뭐예요? 폭발하면 뭐 좋아요? 그게 효과가 있어요?
그 시너지 효과 있던데요, 스킬 제가 갖고 있는 스킬이.
아, 진짜?
별로 안 좋아. 드릴게요. 그냥.
와, 1,500원 좋네.
1,500원짜리. 예.
쿨해.
제가
1,000원 드려요.
자, 1,000원, 1,000원 주세요.
1,000원 주세요, 1,000원. 팔아야지.
자.
이거 이렇게 할까?
거래?
아, 이러면 탄이 너무 낭비인데.
아, 이거 왜 해? 아이씨, 상점. 팔아.
거래 요청했는데 왜 거래를 안 받으시지?
예? 아, 이거 상점 보고 있었어.
데미지 저게 더 좋네.
잠시만요.
저거 써야겠다. 스핀건? 스피니건?
자, 거래 주세요.
와, 무슨 폴아웃에 나오는 무기 같네. 자, 그럼 다음 퀘스트는
응? 거래 수락을 안 하셔.
거래 요청했는데?
저도 했는데요? 아, 길게 눌러야 되는구나. 결투도 있네.
이거 할게요. 이름 짓기는 어려워. 퀘스트.
아,
1500 드렸습니다.
예. 많이 주셨네.
아니야, 이거 하자.
통 크게 쓰셨어.
암살자를 찾아라. 암살자를 찾아라가 여기 맵에 있네. 차.
이걸 찍어볼까?
아, 그 보라색이 더 좋구나. 이건 탄약을 네 발 소비하는구나. 내가 듣는. 그거 잘 쓰세요.
안 오면 갑니다.
그게 더 좋은 거라. 어? 잠시만요.
어, 밀 수 있네?
어어!
아, 화상이랑 폭발이랑 다르다고요?
잘못 팔았어. 무기 잘못 팔았어. 이런 황당한. 나,
너 보고 있어야지. 어, 토큰 나왔다. 근접, 속성, 충전 속도, 총기 데미지. 꼴랑 0.5%네.
누가 자꾸 밀어.
제가 밀어, 제가. 안 오길래.
아, 가시죠. 이 레어 폭탄을 한번 써봐야 되겠어. 1100짜리 템인데.
갑니다. 어, 왜 화려한 구출로 확 바뀌네? 이름 짓기는 어려워로. 아니, 암살자를 찾아라.
아, 레벨업 안 했네.
이제 저 쏘시면 안 됩니다.
왜요?
저 team kill 데미지 받아요.
빨리 오십시오. 출발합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저 힐해주려면 써야 되는데.
아, 그거 올리셨어요, 스킬?
힐 안 해줘야겠다. 예.
아, 총으로 우리 편 쏘면 힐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코몽님은 안 써야겠다.
그거는
아,
코몽님 안 쏘면
상관없지 않아요? 그거는 상관없지 않아요?
어디지? 길이 어디냐?
아까 전에.
아, 여기 돌아가야 되네? 여기가 아니네?
이거 뭐야? 대포네?
돌아가십시오. 저 따라오시면 돼요. 고스트 리콘 안 사도 되네. 이걸로 대신하면 되겠네. 왼쪽이야, 왼쪽.
아, 고리 최적화가 병신이라서.
이거 4인 co-op 되잖아요. 고리랑 똑같지 뭐. 아이고, 뭐하냐 나.
아, 고리는
이게 내려가서 가야 돼.
차도 탈 수 있고. 똑같구만.
고리 하지 마세요. 너무 안 좋아.
여기다, 여기.
1070도 그거 제대로 못 돌리던데.
총 좋다. 그냥 나 죽겠다.
괜찮아요?
<laughs> 총 좋다며.
뭐야?
총 좋다면서.
뭐지?
어우.
뭐지?
보스 아니 보스? 아니네. 어우. 와, 탄 소비 속도가 장난 아닌데 이거.
자, 어그를 끌고.
폭탄 던졌어요, 폭탄.
나 팀 킬 당한 것 같아.
누웠다.
와, 공속 장난 아니다 이거. 두 명 눕고, 두 명 눕고.
왜 안 살아나? 저 좀 살려주세요.
뭐야. 내 뒤에 데미지 있어. 내 뒤에. 뒤에도 저기 있네. 이거 잡으면 나 못 살아나는데. 오케이.
살았다.
고맙습니다. 오, 저기 너무 많아.
오.
나 뭐야, 어디야, 뭐야, 왜 꼈어? 뒤에도 저 왔어, 뒤에. 강아지, 강아지.
잡고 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오케이, 강아지 끝.
SMG 괜찮은데. 아, 진짜 이거 들고 다녀야겠다.
와, 씨.
왠지 코코너님 내가 맞춰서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어디야?
아직 셋 남았어요, 셋. 왼쪽에 하나. 오케이, 정면에 하나, 정면에 하나.
잡았어요. 뭐야. 어디야?
정면 컨테이너. 오케이.
잡았어요.
끝.
얘 멀티를 사람들이랑 여럿이서 하니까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 예상보다.
이거
비디오 옵션을 좀 낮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둘이서 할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하는데?
핑이 좀 걸리나?
둘이서 할 때는 뭐지 그 풀 프레임 고정됐어요. 아, 네 명이서 하니까 약간 떨어지네요.
저는 그거는 전혀 지장이 없어, 생각보다. 저 좀 약간 그거 걱정을 했었거든요. 핑은 의외로 괜찮은데.
아, 핑 말고. 네, 드랍.
메뉴창 내리세요. 이거 이동할 거예요. 예. 루시아님 메뉴창.
아, 다시 올려야 돼요? <laughs> 됐다. 가시죠. 아, 왜 이렇게 안 가지 했더니, 왜 기어가지 했더니 앉아갖고 걷고 있었어.
좀 있으면 보스 나올 거니까?
여기 상자 엄청 많은데? 여기 실내 맵인 게 뭔가 보스 냄새가 나고.
이거 그거다. 무슨 이상한 데서 싸우는 건데?
살바도르.
여기 다 우리 얼굴 있네, 여기.
마야.
저기 있다. 애들.
제로는 한 장밖에 없어.
저격으로.
보라색 쉴드.
어디 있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상점에 보라색 쉴드.
무슨 엄청 엄청 비밀 작전처럼 얘기해주네.
어디 있어요? 구경 좀 하게. 어? 나 혼자 딴 데요?
아,
쉴드인데 왜 암호를 보고 있어?
왼쪽 거, 왼쪽 거. P 쪽이요, P.
아, 사야지.
수용, 뭐 사라졌어. <laughs>
누가 <laughs> 샀어?
저요.
구경하고 있는데.
일단
와, 보기만 한 놈이 샀어. 와.
보면서, 보면서.
저는 무조건 사요.
보기만 한 놈이 사버렸어.
<laughs> 스팀 게임 사듯이 그냥 막 사네.
일단 사고 보자는. 어우. 예, 돈이 있잖아요, 저는.
<laughs>
여유 있게 들고 다니니까 항상.
저도 1200원 있어요, 1200원.
대폭 올려줘. 저 그리고 아직 2,000원 있어요.
돈 많다.
이거 샀어. 저 실드 뭐지? 주변에 돌아다니는 거 전부 다 먹고도 팔잖아요.
저도 팔고 있는데도 그렇게 안 돼.
이거 200짜리 하나 드릴까요?
맨날 탄 쓰면 뭐 어떤 거요?
쉴드요. 거기에다 주변에 쇼크 데미지 입히는 건데.
던지세요. 안 쓰면. 안 쓰면 다 주세요. 난 돈 없으니까.
예. 이거 팔면 얼마짜리야?
갖고 다니다가 써봐야겠다.
됐다. 여기요. 이거 괜찮아요.
아까 이거 아까 내가 준 거 아닙니까?
바뀌었어요.
<laughs>
아, 쉴드요, 쉴드. 제 건데?
여기 전투부터.
쉴드 그거 괜찮은 거예요. 쓰세요. 충전 효과도 빠르고.
이거 아마 밑에서도 올라올 텐데 애들.
예, 밑에 하나 있어요.
아, 이게 감전 효과를 주는구나.
예, 그래서 괜찮아요.
아, 이거 총 좋네.
예상보다 좋으실 거예요.
제 체력이 좀 빠졌다.
아우, 헤드샷. 괜찮죠, 그거 쉴드.
예, 근데 아직 감전 효과를 못 봐가지고 이거 봐야지 알 것 같아.
아, 그거 애들이 오면은 막 전기구이 돼요.
아이고.
나도 해야지.
어딨어? 오우. 근접, 근접.
어메, 어디야? 아, 야, 뭐야?
오, 저거 세다.
오우, 쉴드 다 깨졌어, 쉴드 다 깨졌어.
죽을 것인가, 살 것인가. 살았다.
잠깐 빠졌다가.
잡았어요, 잡았어. 이디리움 챙겼고.